코치가 선수를 코칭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갈등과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이러한 갈등과 문제를 원활하게 해결하고 운동수행 향상과 경기력을 높일 수 있는 리더십 지침이 필요하다. 코치의 리더십 지침과 코칭 행동에 따라 선수의 운동 동기가 바뀌게 된다. 첫 번째, 코치의 언어 코칭. 코치는 선수의 긍정적 변화와 성장을 위해 멘탈 언어에서 A가 B를 만든다는 인과관계와 A와 B가 동일하다는 복문등식을 활용하여 긍정적인 멘탈 상태를 만든다. 긍정의 언어를 자주 사용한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와 같은 긍정적인 표현을 반복해서 성공신념을 심어준다. 수행에 대해 긍정적인 피드백을 제공해주고 선수가 목표를 구체적으로 선명하게 떠올리게 하여 초점을 일치시키고 성취 가능성에 대한 믿음을 갖도록 코칭한다. 선수의 노력과 집중, 자신감 넘치는 태도에 즉각적인 격려로 보상을 제공하여 행동을 강화시킨다. 선수를 격려하고 긍정적 피드백을 할 수 있는 자원을 찾아야 하며 만약 없다면 만들어서라도 제공해준다. 칭찬과 격려를 함께 보낸다. 코치는 선수의 긍정적 변화와 성장을 이끌어내는 멘탈 언어를 충분히 활용한다. 두 번째, 실수에 대한 격려 코칭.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으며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성공할 수 없다는 교훈을 깨닫게 한다. 선수가 실수했을 때 코치가 즉시 격려하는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어 실수가 나쁘거나 두려운 것이 아니라 중요한 학습 과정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도록 해준다. 실수에 대해 격려받는 느낌을 갖게 만들어 실수가 더 큰 성공으로 가는 소중한 디딤돌이 된다는 믿음을 갖게 한다. 실수에 대한 피드백은 샌드위치 형태로 긍정, 부정, 긍정의 순서로 하며 격려를 함께한다. 실수에 대해서 소중한 경험이라는 긍정적인 관점을 갖도록 하기 위해 실수를 하더라도 코치는 처벌을 남용해서는 안 된다. 처벌은 실패에 대한 공포를 학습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선수가 실수했을 때 코치는 감정이 격해진 상태나 화가 난 상태에서 피드백을 해서는 안 되며 만약 감정이 가라앉지 않았다면 일정한 시간이 경과된 이후에 실시한다. 세 번째, 규칙 위반에 대한 코칭.
규칙은 모두가 지켜야 할 중요한 가치라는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반복적인 코칭을 한다. 지켜야 할 규칙을 코치가 먼저 솔선수범함으로써 선수들이 모델링할 수 있게 해야 한다. 규칙 위반에 대해서 받는 불이익이나 처벌에서 코치도 예외가 아니라는 사실을 강조한다. 선수가 규칙을 위반했다면 코치의 직접적인 처벌이나 잔소리보다 간접 화법으로 자신의 잘못에 대해 깨닫고 스스로 표현할 수 있도록 유도하여 부적 처벌을 통해 선수 스스로 자신의 위반 행동에 대해 반성하게 한다. 선수가 규칙을 위반했을 때 코치는 화를 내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는다. 규칙 위반은 약속 위반이며 선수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에게도 피해가 된다는 사실을 강조한다. 처벌의 수단으로 청소나 신체활동을 시켜서는 안 된다. 그럴 경우 청소나 신체활동이 처벌과 연합될 수 있다. 네 번째, 긍정유도 코칭. 선수의 긍정적인 태도와 행동에 대한 규범을 제시하고 선수의 노력에 대해서 격려한다. 선수의 행동 이면에 있는 긍정적 의도와 목적을 강조하여 행동의 변화를 유도한다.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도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과정에 대해 긍정적 피드백을 제공한다. 선수의 억압된 부정적인 감정이 표출되면서 나타나는 왜곡된 행동에 대해서 부적 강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격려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 훈련 과정에서 선수 자신의 행동적 변화에 대한 긍정적 피드백을 제공해주는 것이 바람직하며 다른 선수와의 사회적 비교 행위를 하지 않아야 한다. 더 나은 선택을 통해 선수가 자신의 행동을 바꿀 수 있도록 개방적인 질문을 한다. 선수의 과거 성취 경험에 대한 질문을 통해 긍정적인 상태를 만들어주는 회상을 할 수 있게 해준다. 미래 기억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질문을 통해 긍정적인 상태를 유도한다. 다섯 번째, 성공신념 코칭. 코치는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기대와 믿음을 전해줘 선수가 언어적, 비언어적으로 느낄 수 있게 해준다. 멘탈 트레이닝 과정에서 자기 확신 암시를 반복하여 할 수 있다는 절대 긍정의 신념을 가질 수 있도록 한다. 코치가 선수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여주며 라포 관계를 형성한 후에 선수의 자기 효능감을 높일 수 있는 반복적인 성공 체험과 관련된 언어적인 격려를 보내준다.
선수의 과거 성취 경험을 회상하거나 미래의 성공 체험을 상상하게 하여 성공과 관련된 뇌신경회로를 강화시킨다. 경기의 승패에 관계없이 선수를 격려하고 긍정적인 귀인과 피드백을 통해 현재의 결과를 다음 경기에서 더 잘할 수 있는 지향적 동기로 사용할 수 있게 한다. 성공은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이 아닌 후천적인 노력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교훈을 깨달을 수 있도록 모델을 제시하며 피드백을 통해 성공 신념을 강화해준다. 코치의 기대와 믿음을 제시하고 선수가 그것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며 자결성을 가질 수 있도록 코칭을 해준다. 선수의 목표에 생각과 느낌, 말, 행동을 반복해서 일치시키고 목표가 자신을 이끈다는 신념을 갖게 해준다. 코치는 멘탈 코칭의 목적이 부분적으로는 수행 향상이지만 전체적으로는 선수의 인간 완성에 있다는 신념을 가져야 한다. 여섯 번째, 상황 대처 능력 코칭. 코치는 선수에게 관심과 격려, 믿음을 보내며 실수했을 때는 즉시 격려를 보내야 한다. 그리고 선수 스스로 자신감과 자결성을 갖고 상황에 대처할 수 있게 도와준다. 선수들은 누구나 탁월한 능력을 가진 스타 플레이어가 되고 싶어 한다. 진정한 스포츠 스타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변화와 성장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비교의 준거가 자기 자신이 된다. 타인과의 비교가 아닌 자기 자신과의 비교를 통해 내적 동기가 향상될 수 있게 해준다. 훈련과 경기 상황에서 관중과 상대 선수, 경기장의 분위기에 압도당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호흡법, 이완 루틴 등을 활용한다. 프로팀의 구단주, 학교팀의 학교장 및 학부모에게 훈련 상황을 설명하며 선수들의 사기 진작을 위한 격려를 부탁한다. 코치는 단기적인 경기 실적보다 장기적인 선수의 성장을 위해 훈련의 방향과 목표를 설정하고 선수들을 코칭한다. 훈련 과정에서 다양한 상황을 설정하여 안정된 심리 상태에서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을 기른다.